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또다시 주식시장에서는 이 계엄 사태에 따른 이슈로 크게 하락하는 하루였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는 자, 전일보다도 0.74%, 장중에는 1% 가까이 반등이 한번 나왔습니다. 자, 다른 종목 다 떨어지는데 삼성전자만 또 이렇게 5일선 위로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누가 올렸습니까? 자, 보시면 외국인이 아닙니다. 바로 기관에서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자, 전일에 이어서 금융투자하고 연기금, 특히 연기금이 이틀 동안 100만 주 이상씩 매수세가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왜 올랐을까요? 삼성전자가 왜 올랐을까요? 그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이 계엄이라는 이 불안한 요인 때문에 삼성전자를 개미들이 팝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그렇죠. 그냥 떨어질 때는, 대책 없이 떨어질 때는 막 사요. 참 희한하게 사는데 계엄 그러니까 와, 이거 큰일 났다 싶으니까 또 개미들이 팝니다. 그 파는 거를 기관이 받아주니까 올라요. 결국은요, 삼성전자는 외국인이 사던 기관이 사던 외국인이 사면 더 좋고 그 다음에 기관이, 그 다음은 기관인데 중요한 것은 개인이 팔면 된다는 겁니다. 개인이 팔면 반등은 나온다. 자, 일단 이렇게 되면은 계엄이라는 이슈 때문에 주가가 팍 떨어지면 그러면은 반등이 크게 나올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겠죠. 왜냐? 이 팍 떨어졌을 때, 떨어질 때에 누가 파는 거냐? 개인 투자자들이 매도를 하게 되겠죠. 이 매도를 누군가가 받습니다. 누군가가 누굽니까? 세력입니다. 그 세력이 누굽니까? 예, 바로 여기 삼성전자에서는 오늘은 외국인이 아니라 기관이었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코스피 지수하고 코스닥 지수가 지금 엄청나게 빠졌어요. 하지만 이렇게 빠졌을 때 개인 매도가 크게 나오는 종목들은, 또 우량한 종목들은 전부 다 누군가가 들어옵니다. 개인이 들어오건 외국인이 들어오건. 그래서 여기서 또 급반등이 나오게 됩니다. 사상 초유의 계엄 사태로 주가가 지금 요동을 치고 있는데 오히려 이러한 외부적인 요인 때문에 전체적인 지수가 흔들리면서 주가가 빠진다면은 아주 절호의 매수 찬스가 됩니다. 여기서는요, 급반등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그 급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를 제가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지금 삼성전자를 기다리고 있는 자리는 바로 여기 파란색 일봉 매수 타점 그리고 전저점 부근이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다른 종목들도 한번 대입을 해보시면은 또 한번 최고의 저점 자리를 알 수가 있다. 자, 그 자리가 바로 뭐냐? 바로 일봉 매수 타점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불안한 요인, 공포심이 극에 달했을 때가 최저점이고, 내가 무서워서 도저히 손이 안 나가겠다고 하면은 단 한 주만이라도 정말 딱 해보세요. 진짜 반등이 바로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자, 삼성전자도요, 여기 왔어요. 그죠? 여기 왔을 때 5만원 깨지니까 더 떨어진다 그랬어요. 근데 보세요. 딱 왔는데 하루 만에, 하루 딱 있다가 1박 2일째에 급반등이 나오면서 무려 17%가 단박에 올라갑니다. 예. 만약에 삼성전자가 여기 또 일봉 매수 타점에 온다? 그러면은 이때는 thank you very much입니다. 예. 더 떨어질 것 같고 안 좋은 얘기를 무지하게 하죠. 그래도 여기서 급반등이 나온다니까요. 단 한 주만이라도 한번 여러분들이 예, 되나 안 되나 한번 보십시오. 반드시 반등은 나오니까 너무 불안해하거나 무서워하지 마시라고 제가 요 반등 나오는 타점을 알 수 있는 일봉 매수 타점 설정법을 여러분께도 계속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요 아래 연락처 있죠? 요 연락처에다가 삼성전자의 또 반등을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삼성전자라고만 문자에 써서 보내주시면 일봉 매수 타점 설정법을 여러분께도 똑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일봉 매수 타점 설정법 보시면, 자, 특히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대형주들 있죠. 대형 우량주, 그 다음에 대장주요. 자, 요러한 종목들한테 굉장히 잘 맞는 게 바로 요 일봉 매수 타점 설정법입니다. 이 일봉 매수 타점은요, 삼성전자 또 에코프로 같은 이 시장의 대장주들 있죠. 이런 대장주들의 최저점을 공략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기법입니다. 자, 잡주도 돼요. 잡주도 되는데 확실한 것은 이러한 대형주입니다. 자, 현대차, 뭐 SK하이닉스, 다시 현대차, SK하이닉스, 에코프로 등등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대형주들, 이런 종목들이 바로 최고의 또 저점에서의 반등 타이밍을 알려주는 것이 바로 이 일봉 매수 타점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불안한 시장에도 오히려 최저점에서의 반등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일봉 매수 타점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이렇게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서 주가가 떨어졌을 때는 반등은 크게 나온다. 오히려 더 저점에서의 반등 타이밍이다. 이렇게 보시면서 이번 사태가 주식시장에 오히려 저점에서의 최고의 매수 타이밍을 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말 사이에 또 어떠한 정치적인 이슈가 나올지, 또 이것이 주식시장에 어떻게 반응할지 다음 주에도 지켜보면서 계속해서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